저는 KAIST 의과학대학원에서 종양유전체학 실험실을 이끌고 있는 주영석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육 년차 교수가 되었고요. 지난 이천십오 년 시월에 KAIST에 부임하였습니다. 저의 academic interest는 일단 방대한 우리의 인간 유전체에서 돌연변이를 아주 잘 찾아내는 것입니다. 전장 유전체 분석이라고 하는 whole genome sequencing으로부터 그것을 찾아내고요. 저의 그, 어, 특별히 인간의 몸은 한 사십조 개 정도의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각각의 세포들은 돌연변이를 매번 획득하기 때문에 약간씩 어, 유전체가 달라져 있습니다. 즉 우리의 몸은 어떻게 보면 somatic mosaicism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러한 somatic mosaicism을 아주 근본적으로 밝혀내고자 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러한 mutation들을 전부 다 모아서 mutation들의 패턴을 분석해서 이러한 우리의 유전체 돌연변이를 만들어내는 기전이 무엇인지, 즉 mutational process가 무엇인지를 함께 연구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. 여기 그림에 표시가 되어 있지만 저는 인체에서 여러 세포들에 존재하는 somatic mosaicism을 근본적으로 규명하고자 하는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고요. 또한 이 오른쪽에 보시면 이것들이 인간의 어떤 질병을 만들어내기도 하는데요. 예를 들면 뭐, 어, 암이라든지 아니면 희귀질환 같은 것들이 이러한 somatic mosaicism으로부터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러한 somatic mosaicism을 근본적으로 규명해서 이것들이 질병에 미치는 영향을 규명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것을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술들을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저희의 key technique을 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genomics의 어떤 빅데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뭐 수백 개, 수천 개의 whole genome sequence로부터 돌연변이를 아주 잘 찾아내는 그러한 어, 연구들을 하고 있고요. 이러한 것들은 사람이 손으로 하기에는 어, 다소 이제 데이터 양이 많기 때문에 주로 어, 컴퓨터를 써서 computational biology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. 어, 이러한 뭐 서버라든지 아니면 어, 이런 어, 개인의 랩탑 같은 것도 같이 이용해서 이러한 빅데이터로부터 information을 잘 추출해내고 그렇게 추출한 information을 이런 medical한 영역에 정확하게 interpretation하는 그런 어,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는 여기 organoid technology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약간 그 앞에 있는 genome technology와는 좀 다르기 때문에 다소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somatic mosaicism을 잘 규명을 해내기 위해서는 세포 하나하나마다의 어, 그 유전체를 잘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. 세포 하나하나에, 즉 single cell genomics를 하는데 organoid technology가 매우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지난 한 삼, 사 년 정도부터 이제 organoid technology를 잘, 잘 setup을 해왔고요. 그것으로부터 연구를 같이 수행을 하고 있겠습니다. 예, 하고 있습니다.
저희 실험실의 멤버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어, 저를 포함해서 총 열세 명의 학생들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현재 어, 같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. 학생은 총 아홉 명입니다. 이 중에 임준호, 이기종, 박지형, 민경일, 남창현 선생은 의사과학자 과정 어, 학생들이고요. 안요한, 박한솔, 김태우, 이윤아 선생은 의과학자 과정 학생들입니다. 총 세 분의 연구원들이 같이 어, 일을 어, 하고 계시고요. 오수아 선생님 디엔에이, 알엔에이 실험, 최명훈 선생님 오가노이드 실험, 그리고 김효정 선생님은 연구 보조 및 행정을 맡아주시고 계십니다. 저희 의과학대학원의 위치는 이 세븐, 즉 의생명과학센터인데요. 저희, 저희 연구실은 어, 캠퍼스 좀 북쪽에 위치한 엔 이십육 고성능 집적 시스템 연구센터, 즉 칩스센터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거기 삼 층에 있습니다. 저희 실험실이 학생이 다소 많기는 하지만 관심 있는 학생들, 꼭 저희 실험실에 아주 조인하지 않더라도 관심 있는 학생들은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또 랩 로테이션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관심, 혹시 어, 다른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, 저한테 어, 연락을 주시면 시간을 맞추어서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랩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